돼지는 요리사 곰곰 한주연. 꿀꿀랄라 꿀꿀랄라 나는야 세상에서 제일 가는 요리사. 나는야 세상에서 으뜸 가는 요리사. 돼지는 빵과 과자를 만드는 일을 제일, 제일 즐겁습니다. 날마다 새 빵과 과자를 턱턱 만들어냅니다. 어디 맛 좀 볼까? 정말 부드러운 빵이야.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역시 맛있고 바삭바삭한 빵이야. 돼지는 자기가 만든 과자를 여러 친구들과 나눠 먹으며 솜씨를 자랑하고 싶었어요. 맛있는 빵과 과자가 있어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돼지는 대문 밖에 나가 소리쳤어요. 마침 곰이 그 소리를 듣고 돼지네 집에 들어갔습니다. 와닥와닥 냠냠. 맛있어. 돼지야, 넌 정말 최고야. 곰은 배가 불룩해지고 빵과 과자를 먹었어요. 그런데 왜 다른 친구들은 오지 않은 걸까? 돼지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아마 내 목소리를 못 들었을 거야. 곰이 더 크게 이르라고 알려주었어요. 다음날 돼지는 부지런히 빵과 과자를 만들었습니다. 맛있는 빵을 만들어 돼지네 집으로 오세요. 바삭바삭하고 과자도 캑캑. 아이고 목 아파. 돼지는 고래고래 소리로 지르면 그만 목에 쉬어버렸어요. 돼지는 쉬려고 자리에 누웠어요. 얼마 후 여우가 찾아왔습니다. 곰이 너희 집에 가면 맛있는 빵과 과자들이 많다고 했어. 내 목소리를 듣고 온 게 아니고 아니 못 들었는걸. 여우는 종이 나팔을 내밀었어요. 돼지야, 이걸 떠봐. 소리가 멀리 퍼질 거야. 여우가 준 종이 나팔은 대고 소리를 지르자 정말 좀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았어요. 빨리 나가서 시험해봐야지. 그런데 밖에는 소나기가 쪼록쪼록 내렸어요. 얼마 못 가 종이 나팔은 흠껏 덮고 말았습니다. 돼지는 속이 상해 울고 말았어요. 어떻게 하면 내 목소리가 멀리, 멀리 퍼져서 친구들이 듣고 올 수 있을까? 돼지는 과자를 안 만들고 그 생각만 했어요. 그래, 고양이 아저씨에게 소리를 크게 내는 기계를 만들어 달라고 해보자. 돼지야 발명왕으로 소문난 고양이 아저씨는 찾아갔습니다.
아저씨, 소리를 크게 하는 기계를 만들려면 며칠 걸릴까요? 돼지는 하루에 몇 번씩이나 고양이 아저씨 집에 들렸어요. 고양이 아저씨, 다 됐어요? 도와드릴까요? 돼지야, 좀만 기다려. 다 만들었습니까? 드디어 고양이 아저씨가 돼지네 집으로 왔답니다. 이게 바로 소리를 크게 해줘 멀리까지 들리게 해주는 화통기란다. 자, 이 단추를 누르고 말해보여. 와, 아저씨 고맙습니다. 돼지는 고마워서 고양이 아저씨에게 물고기 모양의 빵을 잔뜩 만들어 주었답니다. 모두 돼지네 집에 놀러오세요. 방금 구운 맛있는 빵과 과자가 가득해요. 돼지의 목소리를 들은 가 화통기를 타고 마을 곳곳에 울려 퍼졌어요. 여기저기에서 동물 친구들이 돼지네 집으로 모였습니다. 냠냠 떡떡 역시 돼지 솜씨는 최고야 최고.